여명을의 세 가지 가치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예배터. 두 번째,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 타자와 교제하는 놀이터. 세 번째, 복음을 전할 인재 양성의 배움터. 이 세 가지 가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올해 이제 새해 비전이 뭐지요? 다시 시즌 2 네, 해가지고 러브레터, 네, 러브레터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3장 2절부터 3절까지 말씀이 주제 말씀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따라서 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옆분 한번 보시면서 또 새해 첫날이니까 씻고 오셨는지 <laughs> 보시고, 당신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당신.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네. 그래서 올 한 해 러브레터로 세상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자라고 하는 비전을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허락해 주셨으니까 또 힘써 그렇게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이 새해 첫 새벽 예배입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며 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올 한 해도 도우시고, 그래서 더욱 깊고 또 성숙한 믿음의 길로 올 한 해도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부터는 그 러브레터 새벽 예배 말씀이 시작되는데, 그래서 사도 바울의 편지를 중심으로 조 목사님께서는 에베소서, 네, 여러분 좀 사모하세요. <laughs> 다 알고 계시겠지만 에베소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저는 갈라디아서 말씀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오늘 올 한 해 첫 번째 새벽 예배를 드리는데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눌까 또 기도하며 오늘 본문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한 부분이지요. 무엇이든 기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기본기 훈련을 제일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프로 선수들도 항상 기본기 훈련을 하고 또 다른 훈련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영국에서 지금 이름을 남기고 있는 한국의 축구 선수가 한 명 있어요. 누군지 아시죠? 네, 손흥민 선수라고, 작년에는 그 가장 세계에서 멋진 골을 주는 선수에게 상을 주는 게 있는데 그 상을 받았어요. 예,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손흥민이라고 하는 축구 선수가 제 아들도 너무 좋아하는데, 아빠가 축구 선수였어요. 그래서 아빠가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시키는데 기본기 훈련을 그렇게 시켰대요. 그래서 축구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운동장을 몇 바퀴를 이렇게 도는 그런 훈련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본적인 그런 축구 훈련들을 시켰다고 합니다. 만약에 공을 그렇게 떨어뜨리면 또다시 시작했대요. 또다시 하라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정말 지독하게 시켰는데, 손흥민 선수가 나중에 말하기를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 힘든 기본기 훈련 때문에 자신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잘할 수 있게 됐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의 기본기가 뭘까? 우리들의 신앙의 기본기는 뭘 것 같아요? 저는 말씀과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는 말씀과 기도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어디 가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눈만 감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성경책도 여러분 머릿속에 많은 성경 말씀들이 이미 들어있겠죠? 들어있고, 그다음에 작은 성경책만 있어도 어디 가서든 다 읽을 수 있고, 그러니까 이 말씀과 기도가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수 없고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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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이 지날수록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런 말씀과 기도에 대한 이런 기본기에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한번 살펴보면, 이 비유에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어요. 근데 씨 뿌리는 방식이 조금 독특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뿌린 거예요. 농부가 그냥 흩어 뿌린 거예요. 씨를 우리나라처럼 고랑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는 고추를 심어야지, 여기는 상추를 심어야지 하면서 그렇게 딱딱 하나씩 하나 심는 게 아니라 씨앗을 그냥 흩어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씨앗을 뿌렸는데, 이렇게 뿌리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땅의 지형의 특성 때문에 그렇게 뿌리는 겁니다. 근데 어떤 씨앗은 어디에 떨어졌어요? 벌써 돌밭부터 나옵니다. <laughs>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셔갖고 저도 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길가에 떨어지고, 너무 급하지 말고 새해니까 천천히 가죠. 길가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돌밭, 네, 그 다음에 가시덩굴, 그 다음에 좋은 땅, 네, 이렇게 이제 좋은 밭에 떨어지는 그런 경우인데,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땅에 떨어진 씨앗들은 당연히 다른 결과들을 이제 가져오죠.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비유니까 한번 들으시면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밭은 어떤 밭이에요? 좋은 밭, 좋은 밭, 그죠? 좋은 밭에 몇 배? 100배, 60배, 30배 이렇게 열매를 맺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100배, 60배, 30배 목매달을 필요는 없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100배, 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최소한으로 100배밖에 안 되겠습니까? 그죠? 뭐 옥수수 하나 씨앗 뿌리면 옥수수가 그 몇 배가 되겠어요? 수십만 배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좋은 땅에 떨어졌다는 거. 그럼 좋은 땅은 어떤 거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게 오늘 비유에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해석을 친절하게 예수님께서 18절부터 또 설명을 해주세요. 길가에 떨어졌다는 것은 뭐가 와서 먹었냐면 그 새가 와서 먹어버려요. 이 새는 악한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악한 자가 와서 그 뿌려진 씨앗을, 이 씨앗은 뭐를 의미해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다는 것은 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을 지금 우리처럼 우리가 들은 건데 그 뿌려진 말씀, 그 씨앗을 악한 자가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돌밭에 뿌려진 씨앗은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곧 시들어버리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 다음에 가시떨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떨기도 세상의 염려와 근심 때문에, 그리고 유혹 때문에 그 말씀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어버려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말씀, 그 마음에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적인 것에 더 마음을 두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돌밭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말씀을 들을 때는 너무 기쁘고 좋은데 그 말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면 그냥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금방 곧. 그러니까 우리는 길가와 돌밭과 가시덩굴 중에 어느 쪽에 좀 더 많아요, 여러분들은? 네. 그러니까 좋은 밭은 생각하지 <laughs> 말고 아직. 네, 이 세 가지 마음, 세 가지 밭 중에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어떤 밭인 것 같아요?
돌밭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가시덩굴도 많겠죠. 네, 가시덩굴. 왜냐하면 세상에 걱정, 근심이 또 유혹들이 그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길가는 없네요. <laughs> 역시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라 뭐 길가 정도는 우리는 아니다, 뭐 이렇게 자신하겠지만 한번 올해 한 해 두고 보죠. 네, 어쨌든 열매 맺지 못하는 건 똑같아요. <laughs> 네, 그렇게 여러분 뭐 자신만만할 필요는 없는데 열매 맺지 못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좋은 밭. 우리가 돼야 되는 밭은 좋은 밭. 네, 열매 맺어야 되는 밭. 이 좋은 밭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 행하는 사람이 좋은 밭을 가진 사람이다. 말씀을 들을 수는 있어요. 그죠? 여기 뭐 예배당이 꽉 차서 늘 주일마다 말씀을 들을 수는 있어요. 깨닫는 사람까지 나갈 수 있어요. 야, 오늘 말씀 정말 생전 처음 들어본 말씀이다. 그 다음 주일 전에도 오늘 말씀 생전 처음 들어본 말씀이다. 깨달아요. 너무 좋은 말씀이다. 근데 거기서 끝나면 열매를 맺을까요? 못 맺을까요? 못 맺죠. 행하는 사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좋은 맛을 가진 사람이다. 열매 맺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8장에 보면 같은 비유가 나오는데요. 거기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요. 8장 15절에 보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어떤 마음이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누가복음 8장 15절에 보면 착하고 똑같은 비유의 말씀인데 여기 이게 조금 달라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 올 한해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그렇죠? 그 내 마음을 연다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말씀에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랬으니까 내 귀를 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세상의 소리에, 시끄러운 소리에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열어서, 그렇죠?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늘 듣고 지키고, 지킨다는 건 누가 이 말씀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꽉 내 것으로 만들고, 그죠? 깨닫고 인내로 결실을 하는 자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맺는 겁니다. 더 많이 맺을 수도 있고요. 그죠?
텃밭을 여러분들이 기르시는 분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저희 집 뒤뜰에도 작은 텃밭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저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도전을 지난 2년 동안 해봤는데 재작년에는 완전 실패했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자세히 보니까 땅에 자갈들이 많아요. 좀 더 파보니까 잔뿌리들, 그 옆에 나무들의 뿌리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땅이 좋지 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에는 제가 좀 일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돌도 좀 많이 캐냈고 그 잔뿌리들도 톱으로 좀 많이 잘라냈고, 그리고 무엇보다 거름이 되는 것도 돈을 들여갖고 사다가 좀 뿌려줬어요. 그 작은 공간에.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깻잎도 심고 고추도 심고 오이도 심고 가지도 심고, 하여튼 욕심 많아요. <laughs> 뭔가 해보자. 못 드려서 죄송한데 한두 개밖에 이런 걸 안 열어가지고 못 드렸어요. 못 나눴습니다. 아무튼 심었는데 잘 자라줬고 따먹었어요. 몇 개씩. 그리고 깻잎도 자주 이렇게 따먹었는데 열매를 가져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모습을 보고 그걸 수확하면서 얼마나 흐뭇했는지 모릅니다. 야, 이것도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내년에도 올해도 이제 도전을 해볼 텐데 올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여러분 또 기억해 보면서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열매 맺는 것을 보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이 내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그것이 열매 맺는 것을 보시면 어떠실까요? 흐뭇하시겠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올 한 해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열매 맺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 열매를 우리가 또 올 연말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열매를 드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우리 교회에게 주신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내가 이만큼 성숙해졌습니다. 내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내가 이만큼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았고, 내가 고난과 어려움도 있었지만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이게 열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올 한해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결심한 거 혹시 있으시죠? 네. <laughs> 뭐 결심한 것들 아마 개인적으로 뭐 계획들도 있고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 가지 이제 계획을 했는데 좀 부끄러운 계획이지만 절대 화를 내지 말자.
아이들에게. 이 작은 결심을 했는데 어제 깨졌어요. <laughs> 아, 큰 소리를 내지 말자 했는데 도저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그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스스로. 야, 어떻게 이거 하루 만에 이게 안 되나. 그렇게 작년에 그렇게 굳게 결심했는데 아이들에게 정말 화내지 말아야지, 큰 소리 내지 말아야지 했는데, 야, 그래서 그때 또 깨달았습니다. 야, 이게 내가 이렇게 연약한, 이게 내 결심으로 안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도 이제 364일 남았으니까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만은 쉽지 않네요. 아마 여러분들 결심 계획도 다 있으실 텐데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내 결심이 그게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내가 그때마다 예수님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좀 더 참아지고 인내해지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의 결심, 특별히 신앙의 기본기인 말씀과 기도에 우리가 기도로 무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이 새해 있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이 결심을 통해서 내가 열매를 맺으리라. 올해는 내가 빈 광주리를 가지고 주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열매를 가지고 올 한해 주님께 나아가리라 라고 하는 그런 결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도여러분, 우리 마음밭에 네 가지 마음밭이 다 있어요. 길가도 있고 돌밭도 있고 가시떨기밭도 있고 좋은 밭도 있습니다. 때론 길가에 떨어진 씨앗처럼 우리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악한 자가 와서 금방 빼앗아가는 것처럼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데도 내 안에 들어와서 그게 살아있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돌밭처럼 또 어려움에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유혹을 받을 수도 있어요. 가시덩굴 있는 밭처럼 세상의 염려와 유혹의 가시들이 그 말씀의 씨앗들이 열매 맺지 못하게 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어제 하루에 무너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두기를 원하는 것. 아까 누가복음에서 말한 것처럼 말씀을 들을 때는 어떤 마음으로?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조금 집중해서 들으시는 것 같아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내고 인내하게 되면, 내가 그 말씀 굳게 붙잡으리라. 어떤 상황이 와도 그 말씀을 내가 굳게 붙잡고 이기리라. 이렇게 지키고 인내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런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에 있는 돌들 다 골라냅시다.
그냥 두지 맙시다. 우리 마음에 있는 말씀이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돌들, 세상적인 돌들 다 골라내고요. 그 뿌리들 있죠. 잔뿌리들, 따가운 가시들, 그죠? 가시들을 다 마음에서 쳐냅시다. 그죠? 그거 계속 두면 열매를 맺어요, 못 맺어요? 못 맺습니다. 그러니까 돌도 골라내고 가시, 그 따가운 가시, 나만 아플 뿐만 아니라 나도 아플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아프게 하는 그 따가운 세상의 가시들, 그죠? 시기가 될 수도 있겠고 질투가 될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것들, 그죠? 좋지 않은 것들을 다 잘라내고 쳐내면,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가 맺게 되고, 그거 하나님 보시면 너무 기쁘고 우리 자신도 너무 기쁘고, 그래서 오늘 한 해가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루하루 하나님 좋은 밭이 되게 해주세요. 좋은 밭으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게 해주세요. 그 말씀을 지키게 해주세요. 인내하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이 와도 말씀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이 와도 무릎 꿇는 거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시작한 올 한 해 마지막 시간이 때 올 텐데, 그때 되면 지금보다 더 깊어지고 성숙한 그런 신앙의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이연사 외칩니다. 네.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신앙의 기본기예요. 신앙의 기본이에요. 이 마음으로 해야죠. 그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읍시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지킵시다. 올 한 해도 그 깨달은 말씀을 잘 실천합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기본입니다. 이걸 하게 되면 풍성한 열매를 우리가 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열매를 나누며 올 한 해도 힘차게 시작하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골라내야 되는 돌들이 어떤 돌들이 있는지, 내 안에 잘라내야 되는 가시들은 또 어떤 가시들이 있는지 골라내고 잘라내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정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내서 인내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우리 교회 공동체 주님이 사랑해 주시고, 또 올 한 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에, 어두운 세상에 빛을 또 발하게 되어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이곳에 와서 예배하고 이곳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것을 우리 온 성도들이 경험하게 해서 좋겠고요. 또 육신이 연약한 성도님들은 또 올 한 해 또 치유받고 회복돼서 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기도 우리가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각자 또 세운 계획과 목표를 또 하나님 앞에 맡기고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이렇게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명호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번 주일 내일 또 예배를 위해서 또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도 하나님 한 해 동안도 우리 목사님 붙잡아 주셔서 또 귀한 말씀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각자 이 기도의 제목으로 또 기도하기를 원하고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또 새해 첫 새벽 예배 가운데 무엇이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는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살아있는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인내하며 결실하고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혹 우리 안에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길가밭과 같은, 그리고 돌이 많은 그런 돌밭과 같은, 그리고 따가운 가시가 많은 그런 가시밭과 같은 그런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돌을 골라내기를 원합니다. 가시들은 다 쳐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늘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올 한 해 동안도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엎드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열매 맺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더 깊어지고 큰 믿음으로 성숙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그 말씀을 듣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꿈을 꾸게 하여 주시옵시며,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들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온 가족 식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숨쉬게 하여 주시옵시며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가 올 한 해는 속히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한 발 한 발 뛰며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오늘 하루 그리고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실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옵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